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이 늘면서 부산에서 모두 열 개 기초자치단체가 포함됐지만 기장군을 빼곤 정부 예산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실정 지난달 보도해드렸었죠. 부산을 비롯해 원전 동맹을 맺고 있는 전국의 스물세 개 자치단체가 안전 예산을 마련해달라며 행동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이준석 기자입니다.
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이 삼십 킬로미터로 확대돼 부산은 원전이 있는 기장군을 비롯해 기존 구역 안에 있던 해운대구, 금정구에다 일곱 개 구가 추가로 포함됐습니다. 방사능 방재법에 따라 모두 안전체계를 구축해야 하는 상황. 그러나 국비 지원은 지금 기장군만 받고 있습니다. 재정난에 시달리는 나머지 아홉 개 기초자치단체는 방호 물품을 준비할 예산조차 충분하지 않습니다. 부산 아홉 개 기초자치단체를 포함해 원전 동맹을 맺고 있는 전국 스물세 개 자치단체, 주민 오백삼만 명이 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 국회 국민동의 청원을 통해 내국세 영 점 영육 퍼센트를 활용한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십칠 일까지 오만 명의 동의를 받는 게 목표입니다.
오만 명의 동의를 받는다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심사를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을 위한 어떤 물꼬를 틀 수 있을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주민 요구대로 원자력 안전교부세가 신설되면 연간 한 곳당 구십여억 원의 국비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. 스물세 개 기초자치단체는 또 현재 비법정 협의회인 전국 원전 동맹을 지방자치법에 따른 행정협의회로 바꾸는 절차도 진행 중입니다. 방사능 재난에 스물세 개 기초자치단체가 공동 대응하겠다는 겁니다.
공신력 확보와 체계적 관리로 원전 인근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원전 관련 제도 개선과 공동 대응 방안 모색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
전국 원전동맹은 다음 달 국회 토론회와 함께 백만 주민 서명운동도 벌인다는 방침을 세우고 국민 동의에 동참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.